아니, 저번에 그 한글에 대해서 또 그렇게 접근하니까 어, 되게 배울 게 많았죠?
네, 정말.
네, 너무 재밌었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유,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냈어요?
아, 예. 이쪽은요, 나이지리아. 예, 나이지리아에서 한국어로 공부하러 온 아이아니오 이마티 디쿠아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 너무 길죠? 그 티티라고 불러주세요.
티티.
예, 한국에 온 지는 벌써 십 년도 넘었어요.
십 년?
잘 오셨습니다. 아, 그런데 특히 어려웠던 점이 있어요.
발음.
아.
발음 때문에 곤란했던 적이 많아요. 그 예전에 가게에서 골라주세요 했는데 직원이 콜라 주세요로 알아듣고 시원한 콜라 주더라고요.
아니, 누구나 모국어의 발음 습관 때문에 외국어를 배울 때 종종 어려워하죠.
맞아요.
특히 영어권 학습자는 예사소리와 거센소리 구분을 힘들어하거든요. 근데 재밌는 건 한글은 어떤 소리든 다 표현할 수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발음이 어려운 단어를 한글로 써보고 입모양을 따라서 연습해보면 좀 더 잘 발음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그 비밀을 풀기 위해 우리가 국립세계문자박물관에 와 있습니다.
오.
자, 그럼 지난 시간에 배웠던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 배경에 이어 오늘은 표현 못할 소리가 없는 문자, 한글의 원리와 발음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출발! 예!
여기 국립세계문자박물관은 인류가 걸어온 수천 년 문자의 여정을 한 곳에 모은 곳입니다. 전 세계 다양한 문자가 어떻게 발생되고 또 발전했는지 알아볼 수 있는 곳입니다. 직접 보고 듣고 느끼고 체험해 볼 수 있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으니 문자에 담긴 인류의 지혜와 역사를 함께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박물관 잘 둘러보셨나요?
네, 맞아요.
네, 이 세상에는 참 다양한 글자가 많죠? 쐐기 문자, 상형 문자, 알파벳, 그리고 우리가 쓰는 한글까지. 그런데요, 한글은 조금 특별합니다. 자, 이 흥미로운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들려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한글 연구의 권위자, 박기영 교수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기영입니다.
먼저 한글은 다른 문자와 다르게 글자 하나하나가 소리를 있는 그대로 그려주고 있는 글자라고 하는 점에서 좀 특별합니다.
<laughs> 그게 무슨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영어의 A로 시작하는 단어가 세 개가 있습니다.
어?
요거를 발음을 멋있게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비엔, 비엔, 비엔. 네. <laughs>
예.
Apple.
오.
April.
예.
Again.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A라고 하는 똑같은 글자이지만 영어 단어의 발음은 다 다릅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영어 공부할 때 따로 발음 기호도 살펴봐야 돼요.
맞아, 맞아, 맞아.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한글은 다르다는 것이죠.
아.
예. 근데 우리가 이것을 먼저 모음의 글자부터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예. 그러면 먼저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발음을 한번 직접 해보면 좋겠는데요. 이, 으라는 발음을 하면서 입의 모양보다는 혀의 움직임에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생각을 해보실까요? 이, 으, 이, 으.
이, 우, 이, 우.
예. 혀가 혹시 으 발음할 때 조금 뒤로 가는 게 느껴지시나요?
네.
네. 예, 그렇죠? 모음의 글자를 만들 때 세종대왕님께서 가장 깊은 곳에서 혀가 움츠러들면서 나는 소리에는 하늘을 의미하는 둥근 점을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오.
그 다음에 중간쯤에 약간 움츠러드는 소리에는 평평한 땅을 뜻하는 가로선을 가지고 으라고 하는 글자를 만들었습니다.
오호.
그리고 가장 혀가 움츠러들지 않고 앞으로 뻗어 있으면서 앞쪽에서 발음하는 소리를 서 있는 사람을 뜻하는 세로선으로 이라고 하는 글자를 만들었습니다.
이. 오.
글자가 그냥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실제로 모음을 발음하는 그 모습을 글자에 반영하려고 했다. 이것이 한글이 가지고 있는, 또 특별히 모음 글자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와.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아야, 어요, 오요, 우유, 으이라고 하는 것과 또 이 글자들을 서로 합한 글자가 열한 개가 있어서 모두 스물한 개의 글자가 됩니다.
음.
그러면 이제 요 모음이 하나의 그릇이라면 이 모음에 더 다양한 소리를 담아주는 자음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음.
한국어의 자음에는 이렇게 열아홉 개의 자음이 있습니다. 세종대왕이 이 열아홉 개의 자음 글자를 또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laughs> 지난 일 편에서 황선엽 교수님이 말씀해 주셨죠. 그 한글은 바로 소리내는 원리를 적용해서 만든 문자라고요. 바로 그 원리가 자음을 만들 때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떠서 설계된 데에 담겨 있습니다.
아.
느낌이 잘 아직은 안 오는데.
아, 그러면 한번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네, 무슨 말인지. 네.
예, 예, 예.
네.
아, 이 기역이라고 하는 글자를 보면요. 우리가 이거를 기역이라고 읽기보다는 그라고 발음을 할 때, 예, 혀의 뒤쪽이 입천장에 닿는,
그, 그,
그,
이게 혀라면 그, 그.
그, 음,
요렇게 될 때 요 모습이 기역입니다.
아,
예.
아우, 야, 이런.
준비할 때 혀가 올라가서 있는 모습.
아, 그렇네.
그. 예. 그것이 기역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오.
예. 그러면 이번에는 느 발음을 해볼까요? 느.
느, 느,
느.
느 발음을 할 때는 이게 혀라면 혀의 앞부분이
네, 맞아요.
이렇게 올라갑니다.
네네.
네,
혀의 앞부분이 올라가서 이 뒤쪽에 닿죠. 느. 다시 내려오지만 발음할 때는 느.
네, 네.
예. 요렇게 된 모습. 혀가 요렇게 올라가서 닿는 모습을 니은.
와.
미음은 무, 예, 무.
무.
제 입을 보면 미음처럼 보이나요? 무.
어, 만드신 거.
<laughs> 무. <laughs> 좀 만들었나요?
무,
무.
네.
예.
무.
이 미음이라고 하는 것은 입술 모양을 본따서 만든 글자입니다. 자, 그러면 시옷은 무엇의 모양을 본땄을까요?
어, 혀끝?
아, 아닙니다.
어?
수염인가?
수염? 아, 아닙니다.
이 시옷이 S 발음이잖아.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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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맞습니다. <laughs> 예.
뭐, 뭐라고요?
옆에서 이를 그리면 약간 이렇게 그리겠죠.
네.
이의 모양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동그라미, 요 이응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의 모양을 본땄을까요?
이응.
아, 목구멍?
동그라미. 아우, 너무 너무 들어간다.
하지만 맞습니다.
맞아요?
예, 목구멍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낸 것이 이응입니다.
어머.
그래서 이렇게 기역, 니은, 미음, 시옷,
오.
이응.
이응이라고 하는 요 다섯 가지의 글자를 자음의 기본 글자라고 하는데요. 요 기본 글자들이 다 혀의 움직임 또는 입술 모양 또는 이의 모습, 또 하나는 목구멍의 모습. 예, 이것을 가지고 글자를 만들었습니다.
어, 아, 그런데 다섯 개 말고도 더 있잖아요.
오.
자음이 총 열아홉 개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래서 세종대왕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다섯 개의 기본 글자에 획을 더하거나 약간 변화를 주어서 다른 자음들을 만들었습니다.
음.
예. 이렇게 보면 여기에 그라고 하는 소리가 있죠.
네.
네.
여러분들이 크,
크.
크.
예, 느낌으로도 그보다 크가
어.
크.
더 센 소리죠.
센.
네네.
그럴 때 여기에 획을 하나 더 그렸다. 또 아까 니은이 있었죠?
네. 느.
느에서 드, 드에서 트.
드. 트.
예. 무, 무에 대해서는 브, 프.
브. 프.
예.
무, 프.
요것도 마찬가지로 획을 조금 더 그려서 만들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된소리가 있죠. 예.
네.
이 된소리 자음은 우리가 그 발음을 하고 끄 발음을 하면 뭔가 끄 발음을 할 때 좀 더 목에 힘이 들어갑니다. 그, 끄,
끄. 끄.
그렇죠.
드, 뜨.
브, 끄.
예, 발음을 하기 전에 한번 뜨 막았다가 터트리게 되는 거죠.
드, 뜨.
그래서 이 소리보다 이 소리가 더 강한 소리가 되고 더 긴장해서 내는 소리가 되어서 그거는 그러면 요 글자를 나란히 두 번 쓰자. 끄, 뜨, 뿌, 스, 찌.
뜨. 스. 쯔.
이렇게 다섯 글자를 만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한국어에는 이렇게 달, 탈, 딸 이렇게 세 개의 소리의 구별이 있지요.
달. 탈. 딸. 아.
그래서 이렇게 평음 또는 뭐 예사소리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탈 하는 건 숨을 더 세게 내뱉으니까 거센 소리.
탈. 거센.
예, 또는 뭐 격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딸 같은 거는 우리가 좀 목을 긴장해서 막았다가 내는 소리이기 때문에 된소리.
네네.
그래서 딸 또는 이거를 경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
그럼 한번 자음과 모음을 조합을 해볼까요? 예. 먼저 역시 티티씨부터 <laughs> 먼저 요 기역을 넣어서 한번 읽어볼까요?
오케이. 가, 갸, 커, 겨, 고, 교, 쿠, 큐, 크, 키.
예. <laughs> 잘했습니다.
근데 지금 여전히 골라와 콜라는 남아있네요.
그것도 고칠 수 있을 겁니다. <laughs> 예. 한글은 이렇게 자음과 모음이 결합되거나 또 밑에 자음 받침이 붙어서 하나의 글자가 완성되는데요. 예. 그래서 이렇게 자음과 모음이 있고 그 밑에 그 자음이 있죠.
음.
요거를 받침이라고 합니다. 요 받침까지 들어가게 되면 또 새로운 발음과 새로운 글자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지금부터는요, 한국어 발음의 특징에 대해 알아볼까요?
예. 한국어의 모음 발음 중에 어와 오, 우와 으 발음이 있는데요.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외국인 학습자가 한국어를 배울 때 좀 가장 어려워하는 모음 중에 하나가 바로 어와 오를 구별하거나 으와 우를 구별하는 것입니다.
아. 아.
여러분들 어려워하는 부분이지만 여러분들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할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예, 먼저 오 발음을 해볼까요? 오.
오.
예, 오, 오 발음은 입술이 동그랗게 되죠.
오. 오.
근데 입술을 동그랗게 모으려면 입술에 힘이 들어가야 됩니다.
네.
네.
오, 오. 그다음에 어.
어.
예, 어는 오보다 입을 좀 벌리면서 입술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요.
네.
어.
예, 이 두 개의 발음을 잘 구별해야 되는 이유는 이제 한국어 외래어지만 커피가 있고 코피가 있습니다.
커피.
예.
커피, 코피.
카, 카페에 가서 코피 주세요 하면 안 되겠죠.
네.
네.
예, 그러면 <laughs> 예, 한번 발음을 해볼까요? 코피.
코피.
예, 코피는 입술을 동그랗게 해서 코피.
코피.
예, 그다음에 커피.
커피.
예, 커피.
커피.
거울을 보면서 어, 확인을 하면 더 좋습니다.
자, 이번엔 자음 발음의 특징도 한번 살펴볼까요?
예, 한국어의 자음은 다른 언어에서 보기 힘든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바로 세 가지 소리의 구별입니다. 아까 봤던 것처럼 그, 끄, 크, 드, 뜨, 트.
또 브, 뿌, 프, 즈, 쯔, 츠처럼 세 가지 소리로 나뉘는데요.
음.
이게 다른 언어에 아주 흔한 그런 경우는 아닙니다. 예.
아.
그래서 영어권 화자는 이 세 가지 발음 중에 그와 크, 드와 트 같은 평음과 격음의 발음을 어려워합니다. 음. 또 그런가 하면 일본어권 학습자는 끄, 뜨, 뿌, 스, 쯔 같은 된소리의 발음을 어려워합니다.
아, 맞아.
자, 선생님, 이것도 어떤 뭐 연습 비결이 있을까요?
아, 예. 보통 한국어 교실에서 어, 자주 하는 연습이 있는데요.
어.
제가 그 미리 나눠드린 휴지를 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휴지를 요렇게 입 앞에 대고, 입 앞에 대고, 가, 까, 카.
어? 다른데?
까는 전혀 흔들리지 않고 카 발음을 할 때는 세게 흔들립니다.
안 흔들려요. 그러네.
가.
까, 카.
된소리를 발음할 때는 휴지가 거의 안 움직이고 거센 소리, 즉 격음을 발음할 때는 휴지가 많이 흔들립니다.
오. 어허.
코, 코, 코. <laughs> 집에 가서 더 열심히 공부.
그러네.
자, 여러분. 지금까지 한글의 창제 원리에서부터 조합의 원리와 발음의 특징까지 알아봤는데요. 한글은 모음도 다양하고 자음도 세 가지 소리로 나뉘고 그래서 결국 어떤 소리든 다 담아낼 수 있는 문자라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한글 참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배우면 배울수록 참 매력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 저는 한글의 모양도 참 예쁘고 한 칸에 모아 써서 읽기에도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맞아요. 알파벳은 한 자씩 옆으로 이어 쓰는데 한글은 네모으로 그 모아 쓰잖아요. 그 그래서 세로 쓰기도 가능하더라고요. 신기해요.
예, 맞습니다. 한글을 처음 만들 때부터 세종대왕이 글자만 만든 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쓰는 방식도 규칙도 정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봤던 이, 아, 어처럼 사람을 본따 만든 모음은 자음의 오른쪽에 쓴다. 그리고 으, 오, 우처럼 땅을 본따 만든 모음은 자음 아래쪽에 쓰는 것이죠. 예. 그래서 한글은 이렇게 네모꼴로 모아서 씁니다.
아, 한 칸의 소리를 탁 모으니까 한눈에 탁 들어오는 거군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걸 모아쓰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그래서 책 제목을 디자인하거나 아니면 도장 같은 거를 만들 때도 참 좋죠.
어, 아, 맞다.
어?
아니, 아니, 그 도장 말씀하셔서 생각났어요.
뭐 티티 씨 무슨 일 있어요? 어.
저 내일까지 한글 도장 만들어 가야 되- 하거든요.
어, 그럼 잘 됐다. 지금 한글 도장 없는 사람 손.
어, 저요.
어. 티티 씨 없죠? 응. 그러면 티티 씨하고 소민 씨가 한글 도장 만들기 체험을 하고 온 건 어떨까요?
어, 정말요?
네.
오, 너무 좋아요.
도장도 생기잖아요.
어, 감사합니다.
오. 좋죠? 자, 좋습니다. 아, 박기영 교수님, 오늘 저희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누구나 배우기 쉽고 또 쓰기 쉬운 한글, 그리고 이 한글을 표현의 도구로 가지고 있는 우리 한국어, 이것을 더 많은 사람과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소통의 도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오늘 진짜 너무 재밌고 너무 또 쉽게 알려주셨습니다. 교수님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르신 도장에다가 여기 직접 이름을 새기실 겁니다.
네.
아, 잘 나왔어요.
와, 진짜 잘 됐다.
네, 진짜 잘 나왔어요.
저 끝! 오.
응, 응, 응.
아.
다시 다시 해야
종이를 올려놓고 돌리고. 오, 이야, 아름답도다. 어떻게 살 것인가. 아, 어, 틀렸어. 살 것인가? 살 것인가?
재도전, 재도전.
다들 뭐 하고 계셨어요?
이거 하고 있었어요.
이거 은근히 승부욕, 승부욕 챙깁니다.
<laughs> 이거 어려워, 찍기 어려워.
네, 살짝 어려워요.
재밌겠다.
네. 체험 재밌게 하셨어요?
아, 예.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죠? 근데 소민 씨와 태진 씨는 도장 잘 만들었어요?
네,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저는 세로형 도장을 만들었고요.
아.
어, 저 가로형.
아, 진짜? 자, 좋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또 왠지 헤어지기가 좀 너무 아쉬워요.
네, 맞아요.
네. 아, 그래서 우리 마지막으로 발음, 이 발음 훈련을 위한 이 잿말놀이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 좋습니다.
잿말놀이, 잿말놀이. 제가 활판으로 그래서 아까 지금 열심히 이거 했거든요. 자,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걸 제가 나눠드릴 테니까 자, 이걸 그냥 읽으시면 돼요.
아.
어렵지 않아요.
네네네.
자, 먼저.
감사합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 그러면 자, 리듬을 넣어서 갑시다. 랩하듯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제세!
중앙청 창살, 쇠창살, 검찰청 창살, 쌍창살, 경찰청 쌀, 쌍창살.
땡이에요, 땡. 멋지게 우리 비, 엠.
네, 랩하니까 전 잘하고 있습니다.
야,
중앙청 청 칠세.
한 번 더 시작.
중앙청 창살 세창살 청차
오빠 땡이야, 땡.
검찰 검찰청.
아, 경찰청 뭐라고요? 검찰청 다음에 뭐라고?
마지막 희망 지우 씨 시작.
중앙청 창살 세창살 검찰청 창살 쌍창살 경찰청 창살 철창살.
오케이.
와! 와! 너무
와, 역시 한글은 표현 못할 소리가 없지만 발음은 쉽지 않네요.
아, 괜찮아.
그렇죠.
결국 우린 해냈잖아.
그럼 이렇게 즐겁게 연결되는 게 중요한 거지.
맞아, 맞아.
그렇죠, 그렇죠. 아, 한글은 이렇게 우리 모두를 이어주는 소통의 다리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 즐거운 소통을 위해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겠죠. 자, 오늘은 표현 못할 소리가 없는 한글, 그리고 한국어 발음의 그 특징에 대해 함께 배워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한국어 초보 학습자들이 틀리기 쉬운 그 한국어 표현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이것도 재밌겠죠? 네.
사실 한국에서는 밥 한 번 먹어요라는 말이 좋은 관계를 이어가고 싶다는 인사말로 많이 쓰이거든요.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정답은 뭡니까?
일 번입니다.
아! 진짜? 자, 그럼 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한국어를 만나다 다음에 또 만나요!
하늘, 땅, 사람, 이 천지인의 원리로 글자를 만들었다니 너무 놀라워요. 어, 한글 속에 세상을 바라보는 철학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자음은 입 모양을 본떠서 만들고 획 하나로 소리 세 개까지 표현할 수 있다니 한글이 왜 배우기 쉬운 글자인지 또 과학적인 글자인지 알 것 같아요.
모아쓰기도 참 좋은 것 같아요. 한 칸에 한 글자, 하나의 소리, 정확하고 참 예뻐요.
발음, 처음엔 누구나 쉽지 않지만 연습하면 됩니다. 저도 거울 보고 연습 많이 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요.
오늘 입 앞에 그 티슈 대고 발음 연습했잖아요.
네.
집에서도 해보려고요.
파이팅!
잘 나와야 될 텐데.
아, 거꾸로 했어요. 그대들의 여름은 어땠나요?
그대, 아. 그대들의
창피해. 아, 아.
내가 저 심정 뭔지 안다.